여러분 안녕하세요. 완전 절친 여행중국어 차예린입니다. 여행의 꽃 쇼핑이죠. 오늘은요, 값을 흥정할 때 쓸 수 있는 중국어 표현 저와 함께 알아볼 겁니다. 자, 그리고요, 중국의 십일월 십일일은 무슨 날일까요? 십일월 십일일은 우리나라는 빼빼로데이잖아요. 그래서 연인한테 빼빼로 선물하고, 빼빼로 선물하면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고백도 하고 그런 날인데, 중국은 빼빼로랑 전혀 관련이 없습니다. 자, 무슨 날이냐 하면요, 光棍节라고 해서 솔로 데이입니다. 우리 십일월 십일일 일자인 숫자잖아요. 그래서 솔로들의 날입니다. 여기 보시면 무슨 무슨 节라고 하면 제가 뭐라 그랬어요? 축제, 무슨 무슨 데이, 기념일, 명절 이런 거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솔로 데이. 그런데 요즘에는 솔로 데이보다는 双十一라고 해서 어, 십일이 쌍이라고 해서 쌍십절이라고도 불리고요. 우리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블랙 프라이데이로 더 유명한 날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 뭘까요? 물건을 굉장히 싸게 파는 그런 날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사람들이 십일일이 되기 전에, 그러니까 십 일 밤부터 이 클릭하려고 엄청 대기를 타고 있어요. 그래서 광클을 해갖고 물건을 엄청 많이 사는 그런 날입니다. 물건을 좀 사기 어려운 그 세일가가 많이 들어가 있는 그런 물건은요, 나 이거 샀다 라고 <laughs> 얘기하면서 에스엔에스에 엄청 자랑을 하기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중국의 왕홍이라고 아세요? 중국의 유명 비제이라던가 뭐 인플루언서를 왕홍이라고 부르는데, 그 왕홍들이 엄청나게 많은 이벤트를 하는 날로도 유명하죠. 그래서 왕홍이 얼마 벌었다더라, 이번 블프에 얼마를 매출을 세웠다더라, 이런 기사도 많이 나기도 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빼빼로데이, 중국은 뭐다? 블랙 프라이데이다 라는 거 정리할 수 있겠죠.